네, 롯데와의 경기인데요. 일 대 일로 팡팽이 맞서던 삼 회 말 일 사 일 루에서요. 네, 롯데 그 외국인 투수 기론의 볼을 받아친 것이 왼쪽 담장, 담장이 아니라 저 지붕 <laughs> 넘어갔습니다. 네. 개장 이후 십팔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네.
아, 추정 거리는 백오십 미터였습니다.
아.
네. 김동주 선수의 괴력이 오랜만에 이제 비를, 빛을 발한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네. 대단한 선수죠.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이번에 느린 그림 보시는데요. 카메라가, 네, 중계 카메라도 제대로 따라가지 못했고, 에스비에스 이엔지가 이제 단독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아.
장외로 넘어갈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고요. 예, 홈런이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제 파울인지 페어인지 그게 좀 감이 안 와가지고 계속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냥.
네.
처음으로 이렇게 큰 구장에서 홈런을 쳐서 기분이 좋고요. 음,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네, 지금 폰이 넘어가죠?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롯데는 김동주의 홈런이 파울이었다고 강력하게 항의했습니다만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직접 그 홈런이 떨어진 그 곳을 올라가서 여러 각도에서 한번 제가 조사를 해봤습니다만은 홈런이 틀림없습니다.
네.
네, 여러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아. 예.